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화성에 있는 오뚜기 다육이에 나왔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이제 봄에 어, 이사를 하신대요. 그래서 이전 기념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도 해주신다고 하니까 어, 근처 계신 분들은 나오셔서 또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면서 할인도 받으시고, 또 여기 지금 택배가 불가능한 아이를 택배를 할 수 있게끔 또 세트 구성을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 제가 한 번씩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한 번씩 또 응원도 부탁드리고요. 지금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아이 세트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요거 이십오 번이에요. 한 세트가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들이 다 이름은 비슷해요. 근데 생긴 모습은 다 다르게 생겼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아이들이고요. 이게 굉장히 저렴하게 주셨어요. 요거 보시고서 바로바로 찜하셔야 요 아이들을 데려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십오 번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원정 로시아예요. 예쁘죠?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색깔이 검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원정 로시아, 그리고 미리네. 얘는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 차고 넘쳤어요. 이렇게 꽉 찼죠. 이런 아이들 분갈이 해주시면 나중에 더 많이 예쁘게 클 거예요. 요거 미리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얘는 누브라예요. 누브라, 이 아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누브라 한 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먼디 철화예요. 먼디 철화 요렇게 등허리가 뾰족뾰족하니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예쁘죠? 요렇답니다. 철화로 이렇게 엮여 있고요. 여기에 쌩얼이 또 하나가 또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먼디 철화. 그리고 요거는 골드 마리아. 요거 골드 마리아. 요거는요, 음, 아이들이 전부 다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라인은 빨가면서도 빛감은 노란 빛감을 내요. 그래서 골드 마리아예요. 이 아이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득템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보시고서 바로바로 찜 하시면 되세요.
다음은 이십육 번이에요. 이십육 번 여기 골드 마리아 한 몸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그리고 사라보니 아주 예쁜 아이죠. 사라보니는 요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커 있네요. 이렇게 사라보니 한 몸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시그니처 금이에요. 시그니처 금. 금줄 보이시나요? 저는 요즘에 이런 아이들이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면서 이런 아이들, 금줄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예쁘죠? 시그니처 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누구나 좋아하는 립스틱. 립스틱. 립스틱은 이렇게 자, 물들면 상당히 멋진 아이예요. 요거 한 몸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거진 한 십이 센티미터 와 있어요. 이렇게. 또 여기 로, 원정 로시아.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넘쳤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아이가 한 몸 들어가 있어요. 원정 로시아는 아주 멋진 거 아시죠? 이 아이 한 몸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다섯 개. 요것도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이렇게 요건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이십칠 번. 요거 이십칠 번. 여기는 흑장미 금이에요. 흑장미 금. 여기 까만데 부분이 아주 검정색으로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고 이런 금기가 보이는 아이거든요. 아주 멋져요. 저도 이 아이 데리고 있는데 아우 예쁘더라고요. 물들으니까. 이런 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원정 로시아. 원정 로시아. 같은 이름이라도 약간 사이즈가 조금 다르거나 이렇게 생긴 모양이나 이런 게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얘는 원정 로시아예요. 그리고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이렇게 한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누브라. 누브라 빨갛게 물들었죠? 아주 곱고 예쁘답니다. 오, 누브라. 그리고 얘는 에보니 철화예요. 에보니 철화. 요거는 생으로는 안 보이네요. 이게 아주 철화로 곱게 엮여서 이렇게 고슴도치 덩어리처럼 뾰족뾰족하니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요거 구 센티미터 화분이 넘쳤어요. 차고 넘치도록 꽉 찼어요. 이 아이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진짜 저렴하지요? 그러면 이게 하나에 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 택배를 받으시니까 택배비 또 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주문 바로 하세요. 주문 바로 하셔서 댓글 남기시면 사장님께서 열 분에 한해서는 요거 아이시그린 한 포트씩 서비스로 또 넣어드린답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이렇게 빨리 나왔을 때 얼른 찜하세요. 다음 번호 넘어갈게요. 이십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여기도 골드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골드 마리아. 얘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 그리고 핑크 샤인. 핑크 샤인. 아, 예뻐요. 이렇게 물들은 거 보실래요? 진짜 더 물이 들면 더 핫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요번에 창을 많이 보냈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그대로 있어요. 요 아이 핑크샤인 진짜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그리고 멕시코 야생 마리아. 어우, 얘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넘쳤어요. 이렇게 아주 크고 진짜 좋으네요. 요거 멕시코 야생 마리아. 마리아 종류들이 많이 있기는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아주 멋있게 생겼네요. 이렇게 물드는 게 조금씩 다르고 생긴 모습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도 다른 이름이고요. 얘는 손상 없이 뾰족뾰족하니 아주 잘생겼어요. 그리고 요거 사라보니. 사라보니 이렇답니다. 빨갛게 물들은 모습이 아주 이쁘죠? 사라보니. 여기 미리네. 얘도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 넘치도록 꽉 찼습니다. 미리네. 얘는 등지고 있어요. 핑크핑크하게 물들은 아이고요. 자, 미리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요것도 이십팔 번 오만 원 그렇고요. 다음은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 여기도 사라보니 한 몸 들어가 있습니다. 사라보니. 그 다음에 핑크샤인. 핑크샤인. 얘는 물이 조금 덜 빨개 이렇게 들었네요. 저쪽 아이보다. 그래도 얘는 이제 물들이면 아주 이쁜 아이니까요. 요렇고요. 그 다음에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네, 미리네. 미리네. 요것도 화분이 꽉 찼습니다. 그 다음에 원정 로시아. 원정 로시아. 이렇게 멋진 아이들 있을 때 얼른 찜하셔서 데려가시도록 하고요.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로 나와 있는 아이들 한번 이렇게 모둠을 해봤어요. 자, 이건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 자, 자, 이제 삼십 번. 삼십 번. 여기 원정 로시아 들어가 있어요. 원정 로시아. 어, 얘 참 이쁘네요. 얘도 원정 로시아. 작아도 아주 앙증스럽게 날카롭게 생겼어요. 네. 자, 핑크샤인. 얘도 참 예쁘게 물들었네요. 핑크샤인. 이 아이 한 몸 들어가 있고요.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자, 그리고 누브라.
노브랍 이렇게 한 몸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먼디철화가 또 하나 들어가 있네요. 먼디철화. 아우, 얘는 엮인 게 아주 그냥 S자로 이렇게 엮여 있어요. 여기 쌩얼이 하나 보이네요. 자, 먼디철화. 예쁘죠? 얘도 노랗게 이렇게 끝에 물이 들어가는 거 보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 한 몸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다섯 개예요. 자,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삼십 번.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요거 골드마리아예요. 골드마리아. 이게 똑같이 이름표는 똑같아도요, 생긴 모양이나 이런 게 조금씩 다르답니다. 그러니까 보시고서 어머 쟤네들 똑같은 아이들이네 생각하지 마시고 모양이라든지 이렇게 얘도 보세요. 골드마리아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얘 미리네. 미리네는 어머 얘는 삼 두예요. 또 삼 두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는 얘도 꽉 찼어요. 화분이. 다른 아이들은 이 두인데 이제 조금 더 큰데 얘는 삼 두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너무 괜찮네요. 자, 그리고 원정 로시아. 원정 로시아 이렇게 예쁘답니다. 자, 이렇게 이 핑크샤인, 핑크샤인 요거 자, 삼십일 번이에요. 삼십일 번 오만 원. 자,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자, 여기도 핑크샤인이 한 몸이 들어가 있어요. 핑크샤인 예쁘죠? 핑크샤인은 자, 골드마리아. 골드마리아. 여기 시그니처 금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금기가 보이시나요? 저쪽으로. 아, 예뻐요. 자, 이거 시그니처 금 한 몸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도감마리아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또 도감마리아. 이, 자, 이거 볼까요? 도감마리아 한 몸이 아주 어우, 예리하게 생겼어요. 도감마리아. 또 먼디철화. 이렇게 먼디철화. 이렇게 해서 한 몸 들어가 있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오만 원짜리 이렇게 여덟 세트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오만 원짜리로 삼십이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하나 이제 저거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삼십삼 번은 세트가 이거 한 세트가 팔만 원짜리예요. 여기는 유니콘 이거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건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는 가격이 워낙 비싼 거 다 아시죠? 이거 제이드 스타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고 넘쳤어요. 이렇게. 그리고 일본 새벽별이에요. 새벽별은 아주 멋진 아이예요. 이거 층수 좀 보세요. 얘는 또 오래돼 갖고 층수가 저렇게 높답니다. 그리고 색감이 얘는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그쵸? 요런 아이 한 몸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세 개가 팔만 원 하는데요. 열 세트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찜 하시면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것도 아까 그 아이시 그린 따라가듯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빨리, 빠르게 남기신 분한테는 그 아이시 그린이 하나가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오뚜기 다육에서 요거 세트 구성을 또 해보았어요. 앞으로 이제 제가 오뚜기 다육에 와서 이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사장님께서 이제 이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사하려면 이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데리고 가겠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하시고 새로운 데 가서 뭐 또 이쁜 아이들 많이 또 소개도 해드리고 할 건데요. 이제 이사 가기 전까지는 조금 정리되는 동안 제가 영상을 수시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